기도의 중요성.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우리는 놀랍고도 강력한 어조로 기도의 현저한 중요성을 표명하고 있는 말씀을 읽게 된다. 즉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라는 말씀이다. 우리가 잠깐 멈추어 이 말씀의 의미를 숙고해 보며 그 구절들의 전후 구절들과의 관련성을 주목해 볼 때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다음과 같은 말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 나는 기도를, 기도를, 기도를 해야 한다. 나는 내 모든 힘과 내 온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다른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나는 기도를 해야만 한다. 개역 영어 성경은 가능한 한 흠정역 영어 성경보다 더 강력하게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표현하고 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모든 계절을 통하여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또 모든 인내를 다하여 깨어 기도하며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역자직역. 모든이라는 말에 주목하라. 모든 기도로 모든 계절에 모든 인내를 다하며 모든 성도들을 위해 또 기도, 간구, 인내와 같은 강력한 말들을 열거하고 있는 것을 주목하라. 그리고 또 다른 강력한 표현인 이를 위하여 깨어 혹은 보다 문자적으로는 이를 위하여 졸지 말고 라는 말에 주목하라. 바울은 인간의 본성적인 나태함을 그리고 특히 기도에 대한 자기 자신의 본성적인 나태함을 자각하였던 것이다. 우리는 매사에 얼마나 기도를 하지 않고 지나쳐 버리는지, 또 교회와 개개인이 얼마나 자주 기도에 대한 축복에 도달하게 될 즈음에 그냥 그것을 놓쳐버리고 졸음에 못 이겨 그 기도를 중단하고 마는지, 나는 졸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불타오르기를 원한다. 그러면 왜 이같이 지속적이고 끈질기며 근신하는 극기의 기도가 그토록 필요한가? 일. 그것은 마귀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는 교활하고 강하고 결코 쉬지 않으며 하나님의 자녀를 파멸시키기 위한 흉계를 늘 꾸미고 있다. 그리고 만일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에 태만하게 될 때 마귀는 그를 유혹하는 데에 성공할 것이다. 이것이 본문 전체의 사상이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즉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는 말씀이다.
이어서 십삼 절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나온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인의 무장 가운데 각기 다른 부분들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마귀와 만만치 않는 그의 관계에 맞서 대적하기 위해서는 그와 같은 무기들로 무장해야 한다. 바울은 십팔 절에서 모든 것을 절정으로 이끌어가는데 우리가 다른 모든 것에다 기도, 성령 안에서 언제나 쉬지 않고 지치지 않고 깨어서 하는 기도를 더해야 할 것이며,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다른 모든 것이 쓸모없게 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다. 이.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지정해 놓으신 방법인데, 우리의 경험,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사역 속에서 발생하는 모든 결핍의 중요한 원인은 기도의 태만 때문이다. 야고보는 그의 서신 사 장 이 절에서 이 점을 매우 강력하게 지적하고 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은 일반 그리스도인의 빈곤과 무기력의 원인이 되는 기도의 태만에 대해 말하고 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그리스도인인 생활에서 왜 진보가 없는 것일까? 라는 질문을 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태만 때문이라고 대답하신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많은 목사들은 나는 수고의 결실을 왜 거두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하고 질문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거듭 기도에 태만한 연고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라고 대답하신다. 많은 주일학교 교사들이 내가 주일학교 반에서 회심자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슨 까닭일까 라고 묻고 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태만한 연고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라고 대답하신다. 목사들과 교회들은 이같이 그리스도의 교회가 불신앙과 과실과 죄악과 세속화를 대적함에 있어서 이토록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음은 무슨 까닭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다. 다시 한번 우리는 기도에 태만한 연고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라고 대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 삼. 하나님께서 친히 그가 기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유형으로 세우셨던 그 사람들, 사도들은 기도를 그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로 여겼다.
초대교회는 그들이 감당해야 할 책임들이 계속해서 늘어가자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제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사도행전 육 장 이 절로 사 절이라고 하였다. 바울이 그의 시간과 정력과 생각의 대부분을 기도에 바쳤다는 사실은 그가 기도에 관하여 교회와 개인에게 쓴 서신에서 분명히 나타나고 있다. 로마서 일 장 구 절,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골로새서 일 장 구 절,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 절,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 성경 밖에 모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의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많은 일에 있어서 서로 달랐지만 이 점에 있어서는 같았다. 사. 기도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동안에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였으며 또 매우 두드러진 역할을 담당하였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 전날을 대단히 바쁘고 분주하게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필요한 수면 시간을 단축시키고 일찍 일어나셔서 훨씬 더 필요한 기도에 자신을 바치셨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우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저희의 삶 속에 실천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